육조 혜능 도주자에서 대조사로. 662년 가을 한밤중 동선사의 소식이 퍼지자 절이 난리가 났습니다. 700명의 제자 중 수백 명이 혜능을 쫓아 나섰습니다. 문맹나무꾼이 법통을 가로챘다. 육조의 자리는 신수 스님의 것이다. 분노와 질투가 뒤엉켜 산을 뒤흔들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혜명이라는 스님이 가장 앞서 달렸습니다. 원래 장군 출신인 그는 체력이 뛰어났고 추적에도 능했습니다. 반드시 법의를 되찾아야 한다. 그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혜능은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산을 넘고 계곡을 건너고 숲을 헤치며 남쪽으로 향했습니다. 발바닥은 피투성이가 되었고 다리는 후들거렸습니다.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 산에서 나는 풀뿌리와 열매로 연명했습니다. 3일째 되던 날 대유령이라는 험준한 산에 올랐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올랐습니다. 그런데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혜능, 멈춰라! 혜명이었습니다. 혜능은 더 이상 달릴 힘이 없었습니다. 그는 멈춰서서 법의와 발우를 바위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이것을 가져가시오. 이것은 법의 표시일 뿐입니다. 힘으로 빼앗을 수 있는 것이라면 가져가십시오. 혜명이 바위로 다가갔습니다. 거칠게 숨을 몰아쉬며 법의에 손을 뻗었습니다. 들어 올렸습니다. 아니, 들어 올리려고 했습니다. 법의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다시 힘을 주었습니다. 온몸에 힘을 다해 잡아당겼습니다. 하지만 깃털처럼 가벼워야 할 법의가 천근만근처럼 무거웠습니다. 산 전체가 매달린 것 같았습니다. 혜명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셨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찾는 것은 법의가 아니라 욕심이었구나. 행자여, 혜명이 소리쳤습니다. 나는 법의가 아니라 법을 구하러 왔소. 혜능이 풀숲에서 나와 바위 위에 앉았습니다. 혜명도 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묻겠소. 생각도 선도 악도 아닌 그 순간 무엇이 그대의 본래 면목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혜명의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마치 번개에 맞은 것처럼 온 세상이 밝아졌습니다. 지난 수십 년의 수행이 한순간에 꽃을 피웠습니다. 더 깊은 비밀이 또 있소? 혜명이 물었습니다. 혜능이 웃으며 답했습니다. 내가 말한 것은 이미 비밀이 아니오. 그대가 돌이켜 비추면 비밀이 그대에게 있소. 혜명은 깨달음의 눈물을 흘리며 절을 올렸습니다. 저는 황매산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들이 그대를 쫓지 못하게 막겠습니다. 그날 이후 혜명은 다른 추격자들을 막아섰습니다.
빈손으로 돌아왔다. 혜능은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의심 많은 자들은 계속 수색을 이어갔습니다. 혜능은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산속은 가혹했습니다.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왔습니다. 첫눈이 내린 날 혜능은 동굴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추위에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불을 피우면 연기로 위치가 드러날 것 같았습니다. 그는 법의를 꺼내 몸을 감쌌습니다. 이것이 육조의 법의인가? 이것을 위해 사람들이 미쳐 날뛰는 것인가? 혜능은 쓸쓸히 웃었습니다. 배고픔은 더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나무 껍질을 벗겨 먹었습니다. 눈을 녹여 물을 마셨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야생동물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늑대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동굴 입구에 여러 쌍의 눈이 빛났습니다. 혜능은 숨도 쉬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죽는 것인가? 오조 스님의 법통이 여기서 끊기는 것인가? 그때 어디선가 호랑이 포효가 들렸습니다. 늑대들이 혼비백산 달아났습니다. 혜능은 온몸이 땀으로 흥건했습니다. 밤은 더욱 무서웠습니다. 고독이었습니다. 산바람 소리, 짐승 울음소리, 나뭇가지 부러지는 소리, 모든 것이 두려움이었습니다. 내가 왜 여기 있는가? 차라리 법의를 버리고 내려갈까? 유혹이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혜능은 오조 홍인의 마지막 눈빛을 떠올렸습니다. 법이 너와 함께 남쪽으로 갔다. 그 말의 무게가 혜능을 짓눌렀습니다. 동시에 일으켜 세웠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혜능은 살아남았습니다. 어느 날 산 깊은 곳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조심스럽게 다가가자 사냥꾼들의 마을이 나타났습니다. 거칠어 보이는 사람들이 짐승 가죽을 벗기고 있었습니다. 혜능은 망설였습니다. 저 사람들 사이에 숨을 수 있을까? 아니면 또 다른 위험일까? 배고픔이 그를 앞으로 나아가게 했습니다. 혜능은 마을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사냥꾼들이 일제히 그를 쳐다보았습니다. 낯선 이방인, 수상한 스님, 누구냐? 우두머리로 보이는 사냥꾼이 물었습니다. 지나가는 길손입니다. 배가 고파. 혜능이 말했습니다. 사냥꾼들이 서로 눈짓을 주고받았습니다. 긴 침묵 끝에 우두머리가 말했습니다. 먹을 것을 주마. 하지만 일을 해야 한다. 우리와 함께 사냥을 하겠느냐? 혜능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혜능의 16년 은둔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냥꾼들 사이에서 살았지만 고기는 먹지 않았습니다. 그물을 지키는 일을 하며 틈틈이 그물에 걸린 작은 짐승들을 풀어주었습니다. 낮에는 사냥꾼으로, 밤에는 수행자로 세상은 육조 혜능을 잊어갔습니다. 하지만 혜능의 마음속에서 깨달음은 깊어지고 또 깊어졌습니다. 때가 올 것이다. 반드시 때가 올 것이다. 사냥꾼 마을의 하루는 이른 새벽에 시작되었습니다. 혜능은 다른 사냥꾼들보다 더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산속에서 좌선을 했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가 폐를 파고들었습니다. 새들이 깨어나 지저귀기 시작할 무렵 혜능은 조용히 눈을 떴습니다. 모든 것이 본래 청정하구나. 사냥꾼들은 혜능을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저 스님은 고기를 먹지 않는다더라. 그물을 보라고 하면 짐승들을 몰래 풀어준다더라. 수군거림이 있었지만 혜능은 묵묵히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했습니다. 무거운 짐을 나르고 물을 길어오고 병든 사람을 돌보았습니다. 어느 해 가을이었습니다. 산에 큰 불이 났습니다. 번개가 떨어져 숲이 불타기 시작했습니다. 바람이 불을 몰고 마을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사냥꾼들이 황급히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혜능은 홀로 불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사람들이 소리쳤습니다. 미쳤소? 돌아오시오. 혜능은 불길 앞에 섰습니다. 바람이 옷자락을 휘날렸습니다. 그는 조용히 앉아 좌선에 들어갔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불은 무엇을 태우는가? 나무를 태울 뿐이다. 바람은 무엇을 부는가? 허공을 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움직일 뿐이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그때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람이 방향을 바꿨습니다. 불길이 마을 반대편으로 꺾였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큰 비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불을 잠재우기에는 충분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혜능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당신은 보통 사람이 아니오. 신선이시오. 혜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당신들과 같은 사람입니다. 다만 모든 것이 인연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조금 알 뿐입니다. 어느 해 겨울이었습니다. 그날 밤 혜능은 깊은 깨달음에 잠겼습니다. 모든 생명은 불성을 가졌다. 사람만이 아니다. 짐승도 풀도 나무도 모두가 본래 청정한 부처다. 다만 스스로 알지 못할 뿐. 10년째 될 무렵 어느 해 봄이었습니다. 혜능은 우두머리 사냥꾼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사냥으로 살아갑니다. 짐승을 죽이지 않으면 우리가 굶습니다. 이것이 죄입니까? 사냥꾼이 물었습니다.
혜능은 한참을 생각하다 답했습니다. 생명을 빼앗는 것은 무겁습니다. 하지만 당신들도 살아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탐욕으로 죽이지 마십시오. 미움으로 죽이지 마십시오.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취할 때는 그 생명에 감사하십시오. 최소한만 취하십시오. 그것이 자비입니다. 그럼 우리도 부처가 될 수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본래 부처입니다. 사냥꾼이라서 못 되는 것이 아닙니다. 스님이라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자신의 본성을 보면 그것이 부처입니다. 사냥꾼은 알듯 말듯 했지만 그날 이후 더 이상 필요 이상의 짐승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작은 짐승은 놓아주었습니다. 새끼를 밴 짐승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15년째 되던 해 여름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혜능은 동굴 밖에 앉아 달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보름달이 산봉우리 위로 떠올랐습니다. 은빛 달빛이 온 산을 적셨습니다. 때가 되었구나. 혜능은 느꼈습니다. 15년이 흘렀습니다. 오조 홍인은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자신을 찾는 사람들도 포기했을 것입니다. 이제 세상으로 나가도 될 때가 왔습니다. 달빛 속에서 혜능은 오래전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16년 전 과거가 회상되었습니다. 662년 늦봄 24살의 혜능은 황매산 동선사 앞에 서 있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한 달을 걸어 이곳까지 왔습니다. 어머니를 이웃에 부탁하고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금강경의 그 한 구절을 마음에 새기며 걸어왔습니다. 응무소주의 생기심 마이너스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그 말의 의미를 알고 싶었습니다. 아니, 이미 알았지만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절의 문이 열렸습니다. 한 늙은 스님이 나왔습니다. 오조 홍인이었습니다. 70이 넘은 나이였지만 눈빛은 형형했습니다. 너는 어디서 왔느냐? 영남 신주에서 왔습니다. 무엇을 구하려 하느냐? 혜능은 똑바로 오조를 바라보았습니다. 다른 것은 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부처가 되고자 합니다. 오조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내가 영남 오랑캐인데 어찌 부처가 될 수 있겠느냐? 순간 혜능의 입에서 말이 터져나왔습니다. 사람에게 남과 북이 있지만 불성에 어찌 남북이 있겠습니까? 오랑캐의 몸이 스님과 다를지라도 불성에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찰나의 침묵이 흘렀습니다. 오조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아주 짧은, 거의 보이지 않는 미소였습니다. 하지만 혜능은 그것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말하지 말고 뒤뜰로 가서 일이나 하거라. 오조는 쌀쌀맞게 말하고 돌아섰습니다. 혜능은 방화간으로 보내졌습니다. 그곳에서 쌀을 찢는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몸이 작아 방아가 제대로 눌러지지 않았습니다. 혜능은 허리에 돌을 묶었습니다. 그리고 밤낮으로 방아를 찧었습니다. 8개월이 흘렀습니다. 한 번도 오조를 다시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혜능은 알고 있었습니다. 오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혜능은 다시 눈을 뜨고 달빛 속에서 미소 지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꿈 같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여기 이 산속이 현실이었습니다. 내일이면 이 마을을 떠날 것입니다. 16년의 침묵을 깨고 세상으로 나갈 것입니다. 때가 되었습니다. 법을 펼칠 때가 왔습니다. 이제는 세상으로. 676년 초봄. 혜능은 사냥꾼 마을 어귀에 섰습니다. 16년을 함께 살았던 사람들이 모두 나와 있었습니다. 늙은 우두머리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떠나시는군요. 예. 때가 되었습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남쪽입니다. 광주 법성사로 갑니다. 우두머리는 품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곰 가죽으로 만든 작은 주머니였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가십시오. 길이 멀 것입니다. 혜능이 주머니를 받아보니 무거웠습니다. 안에 은자 몇 냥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모은 것입니다. 받아주십시오. 우두머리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무릎을 꿇었습니다. 혜능을 향해 깊은 절을 올렸습니다. 일어나십시오. 저는 당신들에게서 더 많이 배웠습니다. 자비가 무엇인지, 생명이 무엇인지, 함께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혜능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언젠가 다시 오시겠습니까? 인연이 있다면 다시 만날 것입니다. 혜능은 돌아서서 걸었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뒤돌아보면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열흘을 걸었습니다. 산을 넘고 강을 건넜습니다. 16년 만에 보는 세상은 낯설었습니다. 사람들의 옷차림이 달라졌고 마을의 모습도 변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고통은 여전했습니다. 병든 사람, 굶주린 사람, 슬퍼하는 사람, 이들을 위해 법을 펼쳐야 한다. 혜능은 다짐했습니다. 광주에 도착한 것은 초여름이었습니다. 법성사는 큰 절이었습니다. 웅장한 법당과 높은 탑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절을 찾아왔습니다. 그날은 마침 인종법사가 설법하는 날이었습니다. 인종은 남쪽에서 이름난 큰 스님이었습니다.
법당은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혜능은 뒤쪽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인종의 설법은 깊고 넓었습니다. 하지만 혜능은 듣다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아직 본성을 보지 못했구나. 설법이 끝나고 사람들이 밖으로 나왔습니다. 법당 앞마당에는 큰 깃발이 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오색 깃발이었습니다. 두 스님이 깃발을 보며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저 깃발이 움직이는 것이다. 한 스님이 주장했습니다. 아니다. 바람이 움직이는 것이지 깃발이 어찌 스스로 움직이겠는가? 다른 스님이 반박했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깃발이 없으면 움직임이 없소. 깃발이 움직이는 것이 맞소. 깃발은 바람 없이 스스로 움직일 수 없소. 바람이 움직이는 것이오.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모여들었습니다. 나는 깃발이 움직인다고 본다. 아니다. 바람이다. 사람들이 둘로 나뉘어 논쟁했습니다. 혜능은 한참을 듣고 있다가 천천히 앞으로 나왔습니다. 두 분 모두 틀렸습니다. 순간 모두가 조용해졌습니다. 낯선 스님이 끼어든 것입니다. 사람들이 혜능을 쳐다보았습니다. 옷은 낡았고 얼굴은 수척했습니다. 산 사람 같았습니다. 그럼 당신 생각은 무엇이오? 한 스님이 비아냥거리듯 물었습니다. 혜능은 깃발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람이 불고 깃발이 펄럭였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바람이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깃발이 움직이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 무엇이 움직인다는 말이오? 당신들의 마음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찰나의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마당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얼어붙었습니다. 누군가는 입을 벌린 채로, 누군가는 눈을 크게 뜬 채로 혜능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음이 움직인다. 한 스님이 중얼거렸습니다. 그 말이 천천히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에 깨달음의 빛이 번졌습니다. 법당 안에서 인종법사가 나왔습니다. 무슨 소동인가 싶어 나온 것이었습니다. 사람들 사이로 혜능을 보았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인종이 물었습니다. 혜능은 품에서 낡은 보자기를 꺼냈습니다. 천천히 풀었습니다. 안에서 빛나는 가사가 나타났습니다. 육조의 법이었습니다. 16년 동안 품에 지니고 다닌 그 법이. 가사를 펼쳐 보이는 순간 인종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무릎을 꿇었습니다. 땅에 이마를 대고 절했습니다. 육조께서 오셨습니다. 그 말에 마당에 있던 모든 사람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수백 명이 일제히 절을 올렸습니다. 육조님! 육조 혜능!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소문은 불길처럼 번졌습니다. 황매산 오조의 법을 이은 육조가 나타났다.
16년 동안 숨어있던 그분이 드디어 오셨다. 그날 저녁 법당은 사람들로 넘쳐났습니다. 광주는 물론 인근 마을에서 스님들과 신도들이 구름처럼 모여들었습니다. 인종이 법상을 내어주었습니다. 부디 저희에게 법을 설해 주십시오. 혜능은 법상에 올랐습니다. 16년 만에 다시 많은 사람들 앞에 선 것이었습니다. 한때는 도망자였고 은둔자였고 사냥꾼들 사이에 숨어 살던 사람. 이제 육조로서 법을 펼칠 때가 온 것입니다. 여러분, 혜능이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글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배우지 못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알고 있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이미 부처가 있습니다. 밖에서 찾지 마십시오. 안을 보십시오. 자성을 보는 것, 그것이 바로 부처를 보는 것입니다. 그날 밤 혜능의 가르침이 시작되었습니다. 남종선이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운명의 밤, 법성사 법당에서 사람들은 혜능이 펼쳐 보인 육조의 법의를 바라보았습니다. 찬란하게 빛나는 가사. 오조 홍인이 직접 전한 그 법의, 저 법의는 어떻게? 한 스님이 숨죽여 물었습니다. 혜능은 법의를 천천히 접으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16년 전 어느 밤에 전해졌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혜능의 눈빛이 멀어졌습니다. 그는 16년 전 그날 밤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662년 가을밤 한밤중, 오조 홍인은 지팡이를 짚고 조용히 방화간으로 향했습니다. 달빛도 없는 어두운 밤이었습니다. 방화간에서는 여전히 방아 찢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혜능은 밤늦도록 일하고 있었습니다. 오조가 들어서며 물었습니다. 쌀이 익었느냐? 혜능이 방아질을 멈추고 답했습니다. 쌀은 이미 익었사오나 아직 채로 치지 못했습니다. 오조 홍인은 알아들었습니다. 깨달음은 이루었으나 아직 인가를 받지 못했다는 뜻이구나. 오조는 지팡이로 방아를 세 번 두드렸습니다. 똑, 똑, 똑. 그리고 아무 말 없이 돌아갔습니다. 혜능은 그 뜻을 알았습니다. 삼경에 방으로 오라는 신호다. 밤 삼경, 혜능은 조심스럽게 오조의 방으로 갔습니다. 문이 살짝 열려 있었습니다. 들어가자 오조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조는 문을 잠그고 창문을 가사로 가렸습니다. 아무도 보지 못하게, 아무도 듣지 못하게. 앉거라. 오조가 말했습니다. 혜능은 스승 앞에 앉았습니다. 오조는 금강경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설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보리야, 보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항복하여야 한다. 오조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힘이 있었습니다. 한 구절 한 구절이 혜능의 마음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응무소주 이생 기심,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그 순간이었습니다. 혜능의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마치 천둥이 몸속에서 터지는 것 같았습니다. 모든 것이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우주 전체가 하나로 느껴졌습니다. 아! 혜능이 소리쳤습니다. 알았습니다. 만법이 자성을 떠나지 않습니다. 자성이 본래 청정합니다. 자성이 본래 생멸이 없습니다. 자성이 본래 원만합니다. 오조는 미소 지었습니다. 긴 세월을 기다려온 미소였습니다. 자성을 알면 모든 법을 아는 것이다. 이제 법과 옷을 너에게 전한다. 너는 육조이다. 오조는 대대로 전해 내려온 법의와 발우를 혜능에게 건넸습니다. 혜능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날 밤 혜능은 추격자들을 피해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16년의 긴 은둔이 시작되었습니다. 법성사 법당에서 혜능은 다시 눈을 떴습니다. 그렇게 이 법의가 저에게 왔습니다. 사람들은 숨도 쉬지 못했습니다. 어떤 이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법성사에서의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육조 혜능이 나타났다. 며칠 후 인종법사가 혜능에게 청했습니다. 육조님, 남화사로 가십시오. 그곳이 더 크고 많은 제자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혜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남화사로 옮겼습니다. 조계산 자락에 자리한 아름다운 절이었습니다. 이곳에서 혜능의 본격적인 가르침이 시작되었습니다. 제자들이 구름처럼 모여들었습니다. 젊은 신회가 왔고 회양이 왔고 행사가 왔습니다. 남악회양, 청원 행사. 훗날 중국 전역에 선종을 펼칠 거장들이 모두 혜능의 문하에 모였습니다. 713년 여름이 왔습니다. 혜능이 떠난 후 제자들은 그의 말씀을 모았습니다. 육조단경이 탄생했습니다. 중국인이 쓴 경전 중 유일하게 경이라는 이름을 받은 책입니다. 남종선은 중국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한국으로, 일본으로, 베트남으로. 선종이 동아시아 불교의 주류가 되었습니다. 모두 혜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문맹나무꾼으로 태어나 선종의 대조사가 된 혜능. 그는 말했습니다. 부처는 멀리 있지 않다. 지금 이 순간 너희 마음이 바로 부처다. 이 가르침은 천년이 지난 지금도 울립니다. 산속에서, 도시에서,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저에게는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